방금 전에 말했다시피 카메라 렌즈도 좀 좀 이유가 될 것 같고요. 이슈까지는 아니고 이유, 이슈가 아니라 이유. 자, 가겠습니다. 여기는 어디지? 무언가 매장들이 많고 음식점들이 많고 사람들이 많네요. 나이 많은 어르신들이 꽤 있는데 제 생각에는 좀 등산을 하시는 분들이 좀 와서 먹고 마시고 즐기시는 그런 장소 같습니다. 여기가 도봉산으로 올라가는 등산길에 초입 부분 같기도 해요. 그래서 여기를 지나다니는 등산객분들이 꽤나 있는 거고, 여기 스포츠 아울렛, 토탈 아울렛, 하여튼 스포츠 용품, 의류 이런 것들 파는 매장들도 있고 그런 거 보니까 거의 확실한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그 도봉산으로 올라갔다 내려오는 등산객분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곳인 거죠. 오, 여기 뭐야? 길바닥을 파랗게 해놨고 저기 무슨 광장 같은 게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오, 오, 좋아. 무슨 공원 같은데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약간 좀 시원하기도 하고 바람이 불어가지고 그렇게 덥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자, 뭔가 좀 <laughs> 특이한 장소 같네요. 이게 뭐지 대체? 이런 동네였군요. 뭔가 약간 좀 특이하다 싶었는데. 자, 그렇습니다.
아니, 한 시간에 얼마인지 알아요? 1,200원이에요.
여기도 공원 같은 데가 좀 있고.
아니, 여기 써있다니까요.
서울 가든. 멋진 이름인데 아파트 자체는 약간 좀 90년대 이전에 지은 것 같습니다. 솔직히 90년, 80년대 후반? 80년대 아파트라기에는 약간 조금 세련됐고, 90년대 아파트라고 보기에는 좀 너무 좀 구식입니다. 약간 80년대 후반 아니면 90년대 초반, 그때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자, 그때 지은 아파트 같기도 합니다. 자, 하여튼 간에
대소에서 안진터널까지 차가 많아서 밀리고 있습니다. 박윤경입니다.
아, 저거 저작권 걸리잖아. 빨리 말해. 노래 나오잖아. 왜 가만히 있었어? 자, 빨리 말을 하겠습니다. 아무 말이나 하면 됩니다. 아무 말이나 하면 저작권은 피할 수 있어요. 자, 여기 또 노래 나온다. 오, 여기는 뭐야? 아, 여기가 아까 등산로라고 했지? 여기로 올라가면 이제 도봉산 올라가는 길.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에 한번 보고. 자, 음식점들이 있고, 음식을 드시는 분들도 있고, 손님이 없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진짜 매장들이 많긴 하네. 매장들이 많은데 좀 솔직히 MZ 세대 분들, 젊은 분들을 위한 그런 번화가 그런 곳이라고 보이진 않고, 좀 어느 정도 연세가 있으신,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와서 음식을 먹는 음식점들이 많은 먹자골목 그런 느낌의 동네입니다. 그런 느낌의 번화가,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막혔나? 많이 길이 있긴 있다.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군요. 그 전에 여기 공원 좀 한번 더 볼까요? 약간 앉아서 쉰다거나 그러고 싶은데 약간 몽짱. 아니 뭐 적당히 다 아까 다 적당히 본 거였습니다. 여기 앉아서 쉬기는 약간 좀 그렇고, 이 위도 아까 전에 봤고, 그렇습니다.
애들 어디? 그런 사람 많잖아. 예전에.
거기랑 같은 건가 보다.